자, 일부터 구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아홉 장의 카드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장을 뽑으려고 할 때 뽑힌 카드에 적힌 수를 작은 거부터 에이비씨라고 하면 A분의 C 빼기 B가 음의 정수가 되는 걸 구하래요. A분의 C 빼기 B가 영보다 작게 되는 걸 구하래요. 다시 말하면 A분의 C가 B보다 작았으면 좋겠대. 일부터 구까지 세 개를 뽑았을 때 B보다 작고 그 다음에 이게 정수여야 된대요. 그러면 봐, B는 이미 정수인 거 보여? 일부터 구까지 중에서 뽑은 숫자니까. 그러면 요게 정수여야 되겠지? 그러면 그냥 막 뽑으면 되는 게 아니라 C가 분모의 배수여야 되겠지? 그래서 A가 일일 때 먼저 생각해 볼까요? A가 일이면 A가 일이면 C 아무거나 뽑아도 돼. 대신 C가 B보다만 작으면 돼. 근데 이거 말 돼, 안 돼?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A가 B보다 작고 B가 C보다 작다라고 했잖아. 그러면 문제의 조건 때문에 이런 경우는 존재하지 않겠다. 이렇게. 그럼 이제 A가 이면 C는 이의 배수여야 해. 이렇게. 그래서 얘를 만족시켜야 되니까 C는 이비보다 작아야 되고 B보다는 커야 해. 그런 이의 배수여야 해. 그럼 이제 셀게요. A가 이면 B가 삼이고 B가 삼일 때는 될 수 있는 짝수 뭐 있어요? 사 있죠? C가 사. B가 사면 여기 팔이죠? 그럼 얘 육이면 가능하겠네요. B가 사면 C는 육. 오면 오하고 십 사이에 있는 짝수면 되네요. 그러면 육, 팔. C는 육, 팔. 그 다음에 B가 육이면 육하고 십이 사이에 있는 짝수면 되네요. 팔, 십. 아, 구까지라 그랬나? 어, 팔. 그 다음에 B가 칠이면 칠하고 십 사이에 있는 거 팔. 그 다음에 팔부터는 불가능하겠네요. 짝수가 없어서. 그래서 A가 이일 때 가능한 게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래서 A가 이일 때 쭉 써드릴게요. 이, 삼, 사, 이, 사, 육, 그 다음에 이, 오, 육, 이, 오, 팔, 그 다음에 이, 육, 팔, 이, 칠, 팔. 이렇게 해서 여섯 개요. 자, 그러면 A가 삼일 때 볼게요. A가 삼이면 얘보다 커야 되니까 사 가능합니다. 사하고 팔 사이에 있는 삼의 배수 육 가능하죠. 그 다음에 A가 삼이면 오 가능합니다. 오하고 십 사이에 있는 삼의 배수 가능하죠. 육이랑 구 이렇게 두 개 가능하겠네요. 그 다음에 A가 사, B가 육이면 육이랑 십이 사이에 있는 거 구 가능하고요. 칠이어도 구 가능하고요. 팔이어도 구 가능하겠네요. 팔하고 십육 사이에 있는 삼의 배수. 그래서 이것도 여섯 개. 그럼 이제 A가 사면 얘가 오여도 파에 가능하고요. 육이어도 파에 가능하고요. 칠이어도 파에 가능합니다. 세 개. 그럼 오면 십이어야 되니까 이제 거기서부터는 안 되겠죠? 세 개, 여섯 개, 여섯 개에서 세 개, 여섯 개, 여섯 개 해서 어, 어, 잠깐만. 오면 안 되고, 뭐 잘못 생각했나? 오하고 십 사이에 있는 사이 배수, 육하고 십이 사이에 있는 사이 배수, 칠하고 십사 사이에 있는 사이 배수 세 개. 그 다음에 이면 삼하고 육 사이에 있는 짝수, 사하고 팔 사이에 있는 짝수, 오하고 십 사이에 있는 짝수, 육, 팔, 육이면 육하고 십이 사이에 있는 짝수, 팔, 칠이어도 팔. 응? 왜 열다섯 개가 나오지? 하나가 더 많은 거냐? 아, 음의 정수 돼야 된다고 했죠. 맞는데? 이, 육. 맞고. 에이비씨 순서여야 된다고 했고. 음흠. 자, A가 삼이면 사하고 팔 사이일 때 육 하나, 오하고 십 사이일 때 육, 구 두 개, 육하고 십이 사이일 때 구 하나, 칠하고 십이 사이일 때, 십사 사이일 때 구 하나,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음. 아이, 바보. 미안. 여기 틀리네요. 여기가 삼이 되죠. A가 삼. 그래서 A가 삼이면 삼분의 C가 B보다 작아야 되죠. 그럼 C는 삼 비보다 작아야 되고 B보다는 커야 되네요. 요렇게. 그래서 삼, 사, 구 가능하네요. 삼, 사, 구. 이렇게 해서 하나 더 추가하면 열여섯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열여섯 개.
음. 선생님 사면요? 사면, A가 사면 사분의 C가 B보다 작아야 되니까 B는 C하고 사 B 사이 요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B가 오가 되면 어차피 팔밖에 안 나오니까 C가 될 수 있는 게 팔밖에 없어서 얘는 개수가 변함이 없는데 여기를 지금 잘못 썼네요. 요렇게. 그래서 사면 사하고 십이 사이에 있는 삼의 배수 육도 있고 구도 있다. 오면 오하고 십오 사이에 있는 삼의 배수 육, 구. 육이면 육하고 십팔 사이에 있는 삼의 배수 구. 칠도 팔도 구만 나온다. 요렇게 해서 열여섯 개가 돼요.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자, 삼 차 다항식 한 근이 일이고 나머지 두 근의 제곱의 합이 십삼이래요. 자, 한 근이 일이라고 했어요. A 플러스 B 플러스 칠이 영이래요. 하나. 그러면 나머지 두 근의 제곱의 합을 구하라고 했어요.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육에 한 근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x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육 요렇게까지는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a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a 플러스 일, x 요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머지 두 근의 곱이 두 근의 제곱의 합이 십삼이라고 했으니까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육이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라는 걸 이렇게 알 수 있어서 요거 제곱에서 요 새끼 두 배 빼주시면 얼마다? 십삼이다. a 플러스 일 제곱에서 십이를 더해주면 이게 얼마다? 십삼이다. 그래서 넘, 넘겨주시면 a 플러스 일 제곱이 일이 돼서 a 플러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고 a는 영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a, b는 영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a가 영인 건 제외하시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라서 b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b는 마이너스 오. 그래서 제곱의 합은 이십구. 일을 근으로 갖는다고 했으니까 일 넣으면 영 된다고 해서 하나 찾아놓고서 그 다음에 이제 개수 맞춰가지고 세팅하시고, 그리고 나서 거기서 두 근의 제곱의 합 줬으니까 조금만 근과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A 값만 구해주시면 문제가 끝나요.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자, 일 번이랑 이 번 사이에 다음 그림과 같은 관광 코스가 있대요. 이에서 출발해서 두 코스를 이어서 관광하고 일에 도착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일에 도착하는 거.
같은 코스를 여러 번 관광할 수도 있다고 했네요. 자, 그럼 일단 A 찾아보시면, 자, A는 이에서 출발해서 이에 도착했다가 일 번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에서 출발해서 일 번 도착했다가 다시 일 번에 도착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 그래서 이 번에서 이 번으로 관광하는 케이스는 한 가지밖에 없고 G 코스밖에 없어요. G 코스. 이에서 일 번으로 넘어가는 코스는 세 가지 있네요. D, E, F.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에서 일로 넘어가는 게 세 가지 있고요. 일에서 다시 일로 돌아오는 코스가 A밖에 없어요. 한 가지 있네요. 요렇게. 그래서 두 코스를 이어서 일 지점에 도착하는 경우의 수는 총 여섯 가지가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일 지점에서 출발해서 세 코스를 이어서 관광하고 일에 다시 도착하는 거. 자, 일에서 출발해서 일로 갔다가 또 일로 갔다가 또 일로 오는 게 있고, 하나, 둘, 세 코스 후에 일에 도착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일에서 출발해서 이로 갔다가 이로 갔다가 다시 일로 돌아오는 게 있고, 일에서 출발해서 이로 갔다가 이에서 다시 일로 갔다가 일에서 일로 가는 케이스가 있고, 요렇게. 그래서 일에서만 계속 있는 게 한 가지, 일에서 이 가는 게 두 가지, 이에서 이 가는 게 한 가지, 이에서 일 가는 게 세 가지, 그 다음에 일에서 이 가는 게 두 가지, 이에서 일 가는 게 세 가지, 일에서 일 가는 게 한 가지. 요렇게. 그래서 여섯 개, 여섯 개, 한 개, 세 개, 세 개. 열아홉 개, 맞는지 확인 좀 할게요. 열아홉 개, 세 개, 세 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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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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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아, 그거 하나 빼먹었다. 일에서 출발해서 일에 있다가 그 다음에 이 갔다가 일로 가는 거 요거 빼먹었네요. 한 가지, 그 다음에 넘어가는 게 두 가지, 다시 넘어오는 게 세 가지. 요렇게, 요렇게까지 해서 케이스들을 찾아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사 번. 자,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어요. 오메가 기억납니까? 자, 얘는 근으로 일을 갖고 나머지 근으로 오메가를 가져요. 요렇게.
그래서 오메가는 여기에 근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 오메가는 이 방정식의 근이기도 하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 되고요. 두 번째 여기에 근이니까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 허근은 무조건 켤레근에 같기 때문에 오메가 더하기 켤레복소수 오메가가 마이너스 일이고 오메가 곱하기 켤레복소수 오메가가 두 근의 곱이라서 일이 됩니다. 요렇게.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이 오메가 여섯 제곱은 이가 되고요. 이 오메가 세제곱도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사를 a 오메가 플러스 b로 바꾸래요. 요렇게. 그러면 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삼 오메가는 여기서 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삼 오메가 플러스 삼은 영일 거라. 그럼 여기서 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삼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로 고쳐주시면 얘가 마이너스 삼. 그래서 오메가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 되네요. 따라서 A는 일, B는 일. 이렇게 해서 문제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 이십일 번 틀리신 분? 어, 직원아 이거 이해돼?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십사 번. 일 학년 학생 네 명과 이 학년 학생 세 명이 모두 일렬로 배치된 여덟 개의 의자에 앉을 때 이 학년 학생끼리 이웃하지 않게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자, 의자가 여덟 개 있고요. 일 학년이 네 명 있고요. 이 학년이 세 명 있대요. 이 학년끼리 이웃하지 않게 앉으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일 학년을 먼저 네 명 앉힙시다. 일 학년을 먼저 네 명 이렇게 앉힙시다. 이런 식으로 네 명을 앉힙시다. 그게 뭐냐면 일단 사, 백. 사, 백. 자, 그 다음에 아, 빈 의자도 상관없죠? 아, 이 학년끼리만 떨어져도 된다고 했으니까 봐요. 의자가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일 학년이 네 명이 앉을 거고 이 학년이 세 명이 앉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세 명이 앉을 거예요. 그러면 이 여덟 개의 의자는 전부 다 다른 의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람이 앉고 나면 전부 다 다른 의자죠. 이해돼? 그래서 일 학년이 앉은 네 개의 의자와 빈 의자 하나까지 이 다섯 개는 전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오 팩토리얼. 일 학년이 앉은 네 개의 의자와 빈 의자 하나까지 같이 이렇게 배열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로 다른 다섯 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건 오 팩토리얼. 그러면 이제 이 학년은 요 사이사이에 배열하면 되는 거죠.
여섯 개의 자리 중에서 세 개의 자리를 뽑은 다음에 삼 팩토리얼 해주시면 문제가 끝나겠죠. 여섯 개의 자리 중에서 세 개를 뽑은 다음에 이 학년 세 명을 배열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가 마무리가 돼요. 이렇게. 자, 잠실여고는 문제지 되게 어려우니까 정리를 잘 해보시고 해보면서 안 되는 거 가져오셔서 질문하세요. 그래서 둔촌고랑 잠실여고 거 정리 잘 하고 그 다음에 순열이랑 조합 숙제.